3월 다섯 번째 주 공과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주에 걸쳐서 이번까지 3주에 걸쳐서 전도에 대한 메시지와 공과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들어가기 하실 때 지난 이 전도에 대한 내용들을 짧게나마 복습해 주시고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시간에는 누군가의 전도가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선조들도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기계적으로 야, 너의 믿음 줄게, 너 믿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을 갖기까지의 그 과정을 무엇을 통해 하셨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전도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된다는 것을 함께 살폈고, 지난주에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하는가에 대한 메시지였죠. 사마리아 여인을 통하여서 그녀가 물을 좀 달라고 하는 이상한 유대인 남자에서 결국 그리스도라는 걸 깨닫게 되잖아요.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이분이 우리를 구원해 줄 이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걸 깨달았을 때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했어요. 이게 바로 복음의 특징, 기쁜 소식의 특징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이 복음 5가지로 함께 살폈습니다. 죄, 죽, 사, 심령. 죄인은 우리 모든 죄인이고 죄인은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랬습니다. 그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고요. 이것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전도자의 삶, 우리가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 말씀을 주일날 함께 나누고자 하고요. 그리고 공과에 들어가셔서는 전도에 대한 이 나눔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 혹은 깨닫게 된 것, 아, 전도란 이런 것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마리아 여인, 지난주와 또 연결되는데요. 사마리아 여인의 전도, 그 이후에 아주 짤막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전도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예수님께 한 가지 부탁을 하는데요. 어떤 부탁을 했을까요? 자, 요한복음 4장 40절을 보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께 청합니다. 어떤 부탁이었을까요? 우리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자기들과 함께 지내다 가시기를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 지난주에 했던 그 내용과 연결시켜 보자면 이들의 요청도 이것을 받아주시는 예수님도 놀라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 사마리아 사람과 유대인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부탁을 합니다. 강권해서 부탁해요. 강권하죠. 우리와 좀 머물러 주십시오 라는 부탁이에요. 자, 그 다음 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이곳에 이틀 동안 머물게 되셨다라고 하는데요. 이틀 동안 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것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어요. 자, 예수님은 이틀 동안 말씀을 전하십니다. 자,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의 반응이 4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41절 어떤 기록일까요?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졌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앞에서도 살펴봤었죠. 사마리아 여인이 전했을 때 이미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돌아왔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들 중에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믿는 자가 더욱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본문이 바로 이 42절에 있어요. 42절 사마리아 사람들, 그러니까 더 믿게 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더 믿게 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제가 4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믿게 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세상의 구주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방 땅에 있던 이 사람들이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께 나온 이들을 예수님이 만나주셨고, 만난 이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이분이 진짜 이 온 세상의 구주시구나라는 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본문은 참으로 중요한 본문인데요. 여러 의미에서 중요한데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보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전도의 두 가지의 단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전도의 단계. 자, 첫 번째 뭐였을까요? 자, 믿지 않는 자를 예수님께 데려오는 것입니다. 자, 전도의 가장 기본이죠. 믿지 않는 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 것. 교회, 우리로 치면 교회로 인도하는 것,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전도해야 되죠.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자, 교회에 나온다고 예수님 앞에 서게 한다고 해서 다 예수님 믿지는 않죠. 자, 나온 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해야 됩니다. 그 만남의 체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아무리 앉혀놔도 그것은 그냥 그 공간에 있던 것이지 믿는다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를 감당했던 게 누구였을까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자, 이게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1번의 역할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역할. 믿지 않는 자들을 예수님께로 나아오게 하는 그 연결 다리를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 예수님 믿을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고요. 그들을 데리고 온 이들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까지도 우리의 몫이지만요, 결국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자, 에베소서 2장 8절 믿음을 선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우리가 그들에게 믿음을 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귀한 자리까지 우리가 인도해 줄 수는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이고요. 그리고 그 2번, 두 번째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자, 그래서 전도의 두 영역이죠. 첫 번째는 우리가 할 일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이 두 가지의 조화가 전도에 있어서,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모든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이 만났을 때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전도의 단계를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자, 이것을 보여주는 전도의 예시를 요한복음 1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들도 이게 등장하죠. 첫 번째, 자, 요한복음 1장 40절에서 42절을 보면 안드레가 나옵니다. 자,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죠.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그가 먼저 예수님을 만납니다. 자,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이 안드레가 했던 게 있어요. 자기의 형제인 베드로를 데리고 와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이 사건이 등장하는 거고요. 자, 요한복음 1장 45절부터 51절을 보면 빌립이 나옵니다. 자, 빌립이 누구를 데리고 왔을까요? 바로 나다나엘이에요. 나다나엘.
자, 나다나엘과 빌립은 어떤 사이였을까요? 잠시만요. 자, 이 둘은 네, 제가 써놓지 못했네요. 네, 1장 44절이네요. 44절을 보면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 한 동네의 벳새다 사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한 동네였던, 같은 동네 출신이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이 바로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아마도 친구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먼저 믿게 된 이 빌립이, 듣게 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말하는 거죠. 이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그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라고. 누구냐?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나다나엘이 말하죠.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게 나올 수 있느냐. 빌립이 한마디 합니다. 와서 봐라. Come and see. 두 개. 이것밖에 없었어요. 한번 와서 봐봐. 자, 그래서 나다나엘이 왔고요. 이미 이 나다나엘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결국 그 앞에 엎드려지게 되는, 더 큰 일을 보게 될 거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엎드리는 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 1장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할 일에 대한 이 예시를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요한이. 첫 번째는 안드레였고 두 번째는 빌립이었습니다. 자, 그럼 빌립과 안드레의 공통점은 뭘까요? 자, 두 사람의 공통점. 자, 전도의 대상자와의 관계라고 할까요? 자, 한 사람은 형제였고 한 사람은 친구였습니다. 자, 이 둘의 공통점, 가까운 사이라는 거예요. 가까운 사이. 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죠. 내 삶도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지. 자, 가까운 사이일수록 전도하기가 더 어렵다라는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가장 어려운 게 누구죠? 가족이에요, 가족. 자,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단계에서요, 이들을 교회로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삶입니다. 삶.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의 삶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이 전도자의 삶이라는 거죠. 자, 이 전도자의 삶, 우리가 해야 될 일, 그들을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고 교회로 이끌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필요한 건 삶입니다. 쉽게 표현해 볼까요? 제대로 사는 거예요. 똑바로 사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그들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틀을 머무셨다고 했어요. 자, 이틀을 머무셨다는 것 자체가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다른 삶을, 구별된 삶을 보여주신 거예요. 상종하지도 않을 이들과 함께 머물면서 이틀 동안 계셨다라는 것 자체가 이들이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온 세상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겁니다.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전도의 자세는 바로 삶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 고백하는 것과 우리의 삶이 연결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믿는 우리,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교회에 나가자고 하는 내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그들이, 믿지 않는 이들이 교회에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설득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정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사람을 대하는 거, 관계를 맺는 거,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지 모든 게 다르구나. 물론 그 수준에서 이 교회로 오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 할 것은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변화시키시는 것이지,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면서 그들을 교회로, 주께로 나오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틀의 삶이 그것을 아마 다 보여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보고 주를 향할 수 있는, 주를 향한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 꼭 기억하면서 전도자의 삶을 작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짐하기입니다. 전도를 작정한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죠. 우리 지지난주였죠. 첫 주에 했던 전도를 작정한 사람들을 떠올려 보고요. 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다짐해 보는 거예요. 자, 이것은 다양합니다. 연락이 될 수 있고, 자, 선물도 될 수 있고요. 자, 기도도 괜찮습니다. 어떠한 모습이든 구체적인 우리의 구별된 삶을 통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로 발걸음할 수 있는 그 자그마한 어떠한 이 가능성이라도 우리를 통해 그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다짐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할 일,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이 큰 주제 안에서 우리가 할 일을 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바로 삶으로 살아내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공과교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